안녕하세요. 김재환입니다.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해 많은 분들이 지쳤을 텐데요. 오늘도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많은 분들께 응원의 메시지를 보냅니다. 저 역시 꾸준히 마스크를 착용하고 손을 깨끗이 씻으면서 열심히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. 이제 우리가 바라던 소소한 일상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조금 더 힘을 내봅시다. 파이팅! 저는 요즘 새 앨범 작업과 콘서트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하루빨리 팬분들과 직접 만나는 자리에서 많은 추억들을 만들어 나가고 싶네요. 그때까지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